오버워치 키리코의 나이는 스물한 살입니다. 그리고 이는 논란이죠. 가장 큰 이유는 배경 이야기에서 둘의 나이 차이는 열여섯 살인데 겐지가 너무 어려 보이기 때문입니다. 더빙에선 겐지를 오빠라고 부르기도 하죠. 이 정도 나이 차이면 삼촌이잖아요. 그렇다면 키리코의 정확한 나이를 예상해보죠. 먼저 오버워치의 나이는 신체 나이입니다. 예시로 메이가 서른세 살인데요. 냉동된 구 년은 미포함. 메이의 정확한 나이는 마흔두 살입니다. 그렇다면 키리코도 신체 나이일 수 있다는 거죠. 키리코가 열두 살이 되던 해 겐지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. 이는 한조가 말하길 십사 년 전, 즉 키리코는 스물여섯 살인 거죠. 그렇다면 오 년의 차이가 나는데 이유를 추측해보죠. 키리코의 각성 계기는 할머니의 죽음입니다.
할머니는 돌아가셨잖니. 너도 잃고 싶지 않단다.
하시모토는 시마다가 존재할 때 여우신사를 파괴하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. 시마다가 사라진 이후에는 어떻게 되었을지 뻔하죠. 할머니의 죽음도 연관되어 있을지도 모르고요. 만일 그렇다면 할머니와 함께 살던 키리코는 어떻게 살아있는가? 어쩌면 되살아난 게 아닐까요?
당신은 완벽하게 섭씨 삼십칠 도를 유지 중이시군요.
인간은 부위마다 온도가 다르니 완벽한 삼십칠 도는 불가능하죠. 누군가 개입했다는 증거가 아닐까요? 즉 신체는 스물한 살이지만 여우신의 축복으로 생체 시간이 느리거나 멈춘 상태 아닐까요?